예전만큼은 아니더라도 마블은 마블인지라 극장에 가는 동안 모처럼 살짝 설렜습니다. 몇 달 전에 데드풀과 울버린이 개봉했었지만 아직은 MCU 안에 완전히 정착하지 않아 별도의 영화라는 느낌이 강했었다면 캡틴 아메리카 브레이브 뉴 월드는 제목에서부터 차마 거부할 수 없는 기대를 갖게 합니다. 아무래도 팔콘과 윈터 솔저를 거쳐 바야흐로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가 된 샘을 보게 됐으니까요. 사실 믿고 보는 마블도 옛말이 된 지 오래라 개인적으로도 몇몇을 제외하면 연신 죽만 쏘는 꼴을 보면서 애정과 관심이 모두 바닥으로 떨어졌으나 스티브 로저스를 대신해 방패를 들게 된 샘 윌슨의 데뷔는 꼭 보고 싶었습니다. 슈퍼맨 다음으로 제가 사랑하는 영화 속 캐릭터가 캡틴 아메리카라 과연 샘이 스티브의 빈자리를 잘 메워줄지 궁금했기 때문이죠. 다행히 영화는 뭐 그럭저럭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긴 한데 확실히 감흥은 덜하네요. 영화의 완성도와 재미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스티브 로저스가 아닌 샘 윌슨의 캡틴 아메리카는 제 예상과 달리 성에 차지도 않았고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약간의 스포일러가 포함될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스티브가 샘에게 방패를 넘겨줬을 때 이런저런 말들이 나왔었던 건 다들 아실 겁니다. PC 때문에 흑인인 샘에게 준 거다. 왜 윈터솔저가 아니라 팔콘이냐 등등. 샘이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가 된 것에 부정적이거나 회의적인 반응이 적지 않았었지만 전 조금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아름답게 퇴장한 스티브를 이어 누군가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를 들어야 한다면 그 자리에 최적인 캐릭터는 샘이라는 데 동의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아이언맨처럼 고이 보내줬으면 가장 좋았겠지만 코믹스처럼 대를 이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근래의 마블이 PC에 환장해서 무작정 들이대고 보는 것과는 다르게 샘에게는 몇 편의 영화를 통해 쌓아온 캐릭터의 서사가 있습니다. 어디서 갑툭튀한 놈이 캡틴 아메리카랍시고 설치는 게 아니라 누구보다 스티브와 가까운 곳에서 뜻을 같이 하고 함께 활동했으니 굳이 다른 캐릭터에게 자리를 물려줘야 한다면 샘보다 나은 선택은 없다고 확신합니다. 지금도 이 생각에는 변함이 없는데 제가 인지하고 있는 것보다 스티브 로저스의 캡틴 아메리카가 남긴 잔상이 크고 진했던 모양입니다. 양심적으로 캡틴 아메리카 브레이브 뉴 월드란 영화가 어땠었는지 논하는 게 미안할 정도로 샘 윌슨의 캡틴 아메리카에게는 도통 흥미가 돋질 않았습니다. 분명히 전 샘이 캡틴이 된 것에 딱히 반감이 없고 팔콘과 윈터 솔저를 볼 때만 해도 이렇진 않았으나 막상 샘이 캡틴 아메리카의 타이틀을 갖고 나온 영화는 시큰둥하게 봤으니까 이 리뷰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적당히 걸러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브레이브 뉴 월드를 보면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를 떠올리게 됩니다. 애초에 샘 윌슨 버전의 윈터 솔저를 상정하고 각본을 쓴 것 같다는 의구심이 생길 정도로 엄중하고 싸늘한 스파이 장르에 기존의 슈퍼히어로 영화가 보여주던 액션에서 벗어나 좀 더 원초적인 격투를 더해 눈길을 사로잡았던 윈터 솔저의 공식을 거의 그대로 따라합니다. 캐릭터 구성도 마찬가지라 브레이브 뉴 월드에서도 윈터 솔저 같은 3인조가 활약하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영화가 감히 윈터 솔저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순 없습니다. 아직도 지금의 마블에게 그런 요구나 기대를 하시고 계신 분들은 당장 밖에 나가서 찬바람 좀 쐬세요. 대신에 어느 정도 흉내는 내고 있어서 아마 최소한의 만족도는 얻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 그럴 확률을 높이시려면 다른 영화와 드라마를 봤어야 한다는 전제가 붙습니다. 브레이브 뉴 월드에서 중요한 소재로 등장하는 티아무트만 해도 이터널스를 봐야 알고, 프리퀄에 가까운 팔콘과 윈터 솔저는 당연히 봐야 하고, 장장 17년 전에 개봉했던 인크레더블 헐크도 봐야 합니다. 혹시 저 세 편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이 영화를 보시는 동안 머릿속에 물음표가 여러 번 뜨실 겁니다. 개인적으로 브레이브 뉴 월드가 인크레더블 헐크를 재활용한 건 반가웠습니다. 그동안 로스와 어보미네이션을 통해 인크레더블 헐크의 존재를 간간히 상기시키던 마블이 브레이브 뉴 월드에서는 본격적으로 기억을 끄집어내도록 하는데, 세월이 흘러 대통령이 된 로스가 어엿하게 이 영화의 중심에 선 것도 그렇고, 인크레더블 헐크에서의 사건으로 딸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다는 언급도 나오는 데다가 미스터 블루였던 새뮤얼 스턴스가 긴 침묵을 깨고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딱 이렇게만 보면 먼지가 잔뜩 쌓인 인크레더블 헐크를 다시 꺼내 들춰보는 것 같아서 좋았으나, 한편으로는 브레이브 뉴 월드가 온전히 샘 윌슨에게 집중하지 못하게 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모르긴 몰라도 많은 분들께서 브레이브 뉴 월드를 통해 스티브 로저스라는 걸출한 인물을 대신하게 된 샘 윌슨의 고뇌와 수난 등을 보게 될 거라고 짐작하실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은 이미 팔콘과 윈터 솔저가 중점적으로 다뤘습니다. 다시 말해 샘이 캡틴 아메리카로서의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세간의 의문과 삐딱한 시선에다가 샘 스스로도 가졌던 자기 불신까지 팔콘과 윈터 솔저가 한 차례 정리했습니다. 그 바람에 이 영화에서는 다소 부차적인 소재가 되고 도리어 서사의 중심에 놓이게 되는 건 로스 대통령입니다. 정확하게는 티아무트를 둘러싼 국제정세의 긴장을 일종의 맥거핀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로스 대통령의 비중이 클 수밖에 없고, 캡틴은 화합의 분위기를 깨고 위기를 만든 진범이 누군지 찾아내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팔콘과 함께 고군분투합니다. 이렇게 두 캐릭터가 저마다의 역할을 하고 있어서 브레이브 뉴 월드는 캡틴 아메리카의 영화이자 로스 대통령의 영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닌 게 아니라 동일한 사건을 놓고 샘은 샘대로 캡틴 아메리카로서 스티브와는 다른 자신만의 능력을 증명하고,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자신이 예전과 다른 인물이라는 걸 증명하려 한다는 것에서 둘은 동등한 처지입니다. 이 공통분모가 있기에 하나같이 지적하는 브레이브 뉴 월드의 결말은 좀 심심하고 맥이 빠질지언정 나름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브레이브 뉴 월드가 내세울 수 있는 두 가지 장점은 액션과 캐릭터입니다. 도입부에서부터 쏟아지는 액션은 보자마자 윈터솔저와 닮았다는 인상을 줄 정도로 대번에 기대치를 끌어올립니다. 캡틴이 급강하로 등장하는 장면에서 윙수트기에 가능한 기압으로 공격하는 참신한 액션을 보여주는데 와칸다에서 강화한 이 wingsuit는 브레이브 뉴 월드의 액션에서 제 몫을 톡톡히 합니다. 기본적으로 비행은 뭐 말할 것도 없거니와 공격도 공격이지만 방어에서 거의 사기급의 능력을 가져 분기탱천한 레드헐크와의 대결에서 놀라운 활약을 합니다. 특히 후반부에 벌어지는 공중전은 단연 하이라이트라 아이맥스에서의 재관람을 충동질하니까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캐릭터의 경우는 지극히 개인적으로 샘에게 더 집중하지 않은 게 아쉬웠고 팔콘도 흔히 보는 캐릭터인 것 같아서 대단한 게 없는 줄 알았는데 의외로 두 캐릭터의 조합이 이 영화를 미워할 수 없는 감동을 줍니다. 결말부에서 둘이 나누는 대화는 스티브에 대한 존중과 향수를 자극하는 동시에 다크나이트를 훈훈하게 변형한 것만 같아 가슴이 따뜻해지면서 샘 윌슨의 캡틴 아메리카를 응원하고 싶게 만듭니다. 솔직히 그 장면 하나만으로도 팔콘이란 캐릭터의 존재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유감스럽게도 개봉 전부터 이래저래 말이 많았던 루스는 꼭 필요했는지 의문을 갖게 합니다. 윈터솔저에서의 블랙 위도우 같은 역할을 하려고 하지만 스칼렛 요한슨에 비해 슈라 하스는 체격이 너무 왜소하다는 게 눈에 확 띄는가 하면 그걸 상쇄할 만큼의 카리스마가 보이는 것도 아닌 와중에 이 캐릭터의 활약 아닌 활약이 긴장을 일찌감치 덜어버리는 탓에 따지고 보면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로 작용합니다. 레퍼런스로 보이는 김에 윈터솔저와 비교하면 브레이브 뉴 월드는 각본과 연출이 떨어집니다. 윈터솔저의 경우는 우선 갈등의 근원이 명확하고 이 갈등 때문에 대립하는 캐릭터가 있으며 베일에 쌓인 강력한 적이 등장해 모두를 위협합니다. 아울러 각 캐릭터 사이의 관계가 서로 맞물려 주제를 부연하고 보강하는 데다가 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벌였는지를 미스터리로 놓고 긴장을 풀지 못하게 합니다. 반면에 브레이브 뉴 월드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티아무트가 실제로는 맥거핀에 지나지 않아 몰입과 집중을 유도하기에 부족하고 캡틴과 대통령의 관계는 대립도 아니고 협력도 아닌 모호한 상태며 윈터솔저에 견줄만한 악당 따위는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지안카를로 에스포지토가 연기했다고 해서 기대한 사이드와인더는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의 크로스본즈보다 조금 나은 수준에서 그칩니다. 그리고 악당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브레이브 뉴월드에서 가장 서운한 게 바로 악당입니다. 얘는 지가 무슨 범우주적인 지능을 가졌다고 떠들면서도 정작 <laughs> 하는 짓은 좀팽이 스케일입니다. 중요한 스포일러라 말씀드릴 수 없지만 마지막까지 행적을 보면 재능 낭비도 이런 낭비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레이브 뉴 월드는 근래의 마블 영화 중에서는 꽤 볼만한 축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선 영화들 중 다수가 워낙 형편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재미라도 준다면 감지덕지인 게 지금의 마블이 처한 현실이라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지 않을까요? 예고편에서부터 레드 헐크를 공개했다는 것부터가 마블이 얼마나 절박한지를 여실히 증명하죠. 여러분께서 브레이브 뉴 월드를 직접 보시면 10분 공감하실 것 같은데 레드 헐크의 등장을 미리 공개한 건 장기적으로 이 영화에 독이면 독이 됐지 결코 약은 아닙니다. 가뜩이나 캐릭터로서 가지는 로스 대통령의 성격이 애매해 분량과 비중 대비 관객의 눈길을 잡지 못하니까 보는 내내 온통 신경이 그래서 레드 헐크로 언제 변하는데? 로 쏠려 집중만 방해하는 꼴입니다. 따지고 보면 과한 노출로 기대를 한껏 키웠다가 막상 까고 보니 <laughs> 별거 없어서 실망하는 건 DC가 했던 거잖아요. DC 입장에서는 마블과 다르게 슈퍼히어로 영화로 재미를 못 보니까 일단 잠재 관객의 호기심이라도 자극하려는 전략이었으나 곧장 부작용을 일으켰던 것처럼 이번에 브레이브 뉴 월드를 보면서 딱 그때의 DC가 떠올라서 짠하기도 했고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레드 헐크는 이 영화의 대미를 장식하는 무지막지한 액션을 선사해 화끈한 볼거리를 제공하긴 합니다. 다만 그 장면을 포함해 결말이 대충 얼버무리듯이 흐지부지 끝나는 건 마치 오버페이스한 마라톤 선수가 결승점 앞에서 엎어져 간신히 기어가 완주하는 것처럼 뒷심이 부족한 나머지 어떻게 해서든 마무리하고 싶어 어쩔 줄 몰라 하는 감독의 심정이 엿보입니다. 사실 이건 어디까지나 뇌피셜이긴 한데 뭔가 정치적인 문제로 인해 로스 대통령의 캐릭터를 손보느라 대대적인 재촬영을 해야 해서 부자연스러운 각본이 되진 않았을까 하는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캡틴 아메리카가 대뜸 대통령과 친화적인 관계로 나오는 게 설명이 안 되지 않나요?